일반인이 머물기는 힘드시고요. 변사가 많기 때문에 가정집보다는 영업터전에 더 적합하고요. 도깨비를 잘 모셨다고 해도 변덕이 심해서. 안녕하세요. 수원별상장군입니다.
안녕하십니까, 선생님?
네.
선생님, 도깨비터라는 게 있는데 혹시 집이나 가게에 도깨비터인지 확인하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요?
네. 네, 도깨비 터 일반인이 머물기는 힘드시고요. 사주가 세거나 또 기운이 강하신 분들, 신가물 있으신 분들, 이런 분들이 견디어낼 수 있는 그런 터가 도깨비터입니다. 도깨비터에서 살림보다는 영업장사 터전이 더 많이 이용되고 있고요. 일반 가정집으로는 이 도깨비터에 살기 힘들어요. 변사가 많기 때문에 가정집보다는 영업터전에 더 적합하고요. 도깨비터에 도깨비를 잘 모시는 사람, 착하고 정직하게 사는 사람, 그런 사람들을 도깨비가 도와줘요. 이 도깨비터는 변덕이 심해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그 자리에서 새 사람을 들이길 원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살고 나면은 그 자리를 비우고 나가야 하는데요. 그 터에서 자리 잡은 사람이 욕심을 부리고 버티시면은 도깨비를 잘 모셨다고 해도 이 도박에 빠지거나 사기를 당해서 망하게 되는 그런 터가 바로 도깨비터입니다. 도깨비가 움직일 때 소리가 나요. 물리적인 힘을 가하지 않았는데 이 물건에서 딱 하는 그런 소리들이 들려오고요. 또 도깨비가 본인의 존재를 알리기 위함이에요. 장난하는 소리예요, 도깨비들이. 이 도깨비 터에는 장사를 하게 되면은 장사의 굴곡이 심하고요. 손님이 바글바글 하다가도 손님이 뚝 끊기는 반복 현상이 계속적으로 일어나는데요. 이러한 터를 잘 다스리려면은 부자가 되게 돼 있어요. 또 토고사도 지내주고 이 도깨비들이 좋아하는 술과 고기, 메밀묵 등을 이렇게 드리면 부자가 됩니다. 도깨비터를 잘 이렇게 대우를 하시면은 엄청나게 변화무쌍한 일이 생겨나고요. 부자가 되실 수 있어요.
네, 선생님께서 도깨비터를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셨는데요. 혹시 가게를 운영 중이시라면 한 번쯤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네, 그런 분들은 장사 안 되시는 분들은 빨리 고사 지내셔야 되니까 전화 주세요.
네, 선생님 오늘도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.
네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